네. 자, 지금부터는 신체의 자유 중에서 영장주의부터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장주의가 사법권의 독립에 의하여 신분이 보장된 법관이 중립적이고 독립적인 위치에서 판단을 해서 강제처분을 하도록 그렇게 한 것이죠. 몽테스키외가 삼권 분립이라고 해서 이 법정 사법으로 나누어서 법관의 자의적인 전단적인 처분을 막아야 된다라고 해서 죄형법정주의 이론이 나왔고, 그리고 영장주의는 행정권, 국가에 의한 공권력에 의한 기본권 침해를 받기 위해서 영장주의 제도가 유래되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고, 어, 강제처분 법률주의에서 대인적 강제처분은 체포구속, 대물적 강제처분은 압수수색 검증 이렇게 된다고 볼 때, 음, 우리나라 영장주의를 헌법에서 규정하고 있는데 그 예외로는 어, 긴급체포라든가 현행범인 체포, 그죠? 비상계엄. 그럼 비상계엄 나면 영장주의가 이제 정지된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네. 긴급체포는 장기 삼 년 이상이다. 그렇죠? 장기 삼 년 이상. 제가 헌재에 있을 때 그 이명박 대통령 그 주가조작 등 뭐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법에 대해서 그 참고인 동행명령 제도가 있었는데, 그 동행명령 사건에 있어서도 어, 신체의 자유를 침해한다라는 그런 문제 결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에, 한번 말씀드렸죠. 그 경향신문사의 체포영장만 가지고 사람을 체포하러 갔었는데 수색영장을 발부받지 않은 경우에 그것이 위헌이냐 합헌이냐 문제가 많이 돼서 그것이 그 피의자가 그 장소에 소재할 개연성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수색영장을 발부받기 어려운 긴급한 사정이 있어야 한다라는 그런 헌재 결정이 있었고, 그래서 그 이후에 형사소송법이 개정이 됐습니다. 개정이 됐어요, 여러분. 어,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그 어떤 법을 공부한다는 것은 그 역사를 공부하는 것과 아주 관련이 있기 때문에 항상 사회의 변화에 대해서, 사회의 변화에 대해서 예의주시하는 그러한 태도를 가져야 됩니다. 산에 가서 수도를 하는 그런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법을 다루고 집행한다는 것은 그 사실관계를 규범적인 법학으로서 규율하는 내용을 따지는 거기 때문에 항상 사회에서 어떤 일이 발생하였는지를 보고 여러분이 그 사건을 처리하는 또는 의사를 결정해야 되는 위치에 있다면 어떤 결정을 해야 되겠는가 하는 항상 그런 생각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한편 그 권력적 뭐 행정조사라고 할 거요. 뭐, 뭐 있는데, 음, 마약 사범의 경우에는 어, 모발, 그다음에 소변검사. 우선 소변검사가 신속하게 나오니까 신속하게 나와서 소변검사를 하는데 그 그때는 영장을 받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경우에 마약 그 피의자들, 향정, 대마, 뭐 향, 뭐 이런 마약류 사범의 피의자들에 대해서 소변을 제출해라 라고 하는 것은 그게 뭐 영장주의에 반하냐 뭐 이런 논의가 있었는데 영장주의에 반하는 것은 아니다. 어, 헌재 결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체포 구속이 된 경우에는 미란다 원칙, You are under arrest. 네가 지금 체포되었다. You have the right to remain silent. 그래서 뭐 침묵할 권리가 있다. You have the right to have an attorney. 그래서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가 있다. To understand these words, these rights. 그래서 이런 권리 다 이해했지. 뭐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뭐 실무상으로는 음, 사람을 딱 체포할 때 갑시다. 그래서 체포영장 보여주고 갑시다. 그래서 따라오면 좋지만, 또 체포를 하다가 뭐 도주한, 긴급 체포를 하는 경우에 도주하는 경우도 있을 경우에는 그때는 실력으로 제압한 다음에 즉시 지체 없이, without unnecessary delay라고 해서 불필요한 지체 없이 고지를 합니다. 체포를 한 다음에 해야지. 길 가는 사람에게 뭐 지금 뭐 너 변호인 선임권이 있고 뭐 이런 걸로 체포하려고 하는데 진술 거부버리고 확 도망가 버리죠. 도망가 버리면은 뭐 잡지 못할 거니까, 그죠? 네, 미란다 원칙은 실력으로 제압한 다음에 즉시 고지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실무상으로는 서면으로 이렇게 나중에 사인을 받습니다. 예, 옛날에는 부동문자로 받으니까 그러니까 아이 뭐 저 쓰라 그래 썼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썼습니다. 뭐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이 꽤 있습니다. 뭐 임의 제출물 같은 경우에도 임의 제출합니다 라고 진술을 하였으나 나중에 법정에 가면 어, 저 내용 모르고 쓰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 썼습니다. 뭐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 책에서 나오는 것처럼 실무가 이렇게 뭐 간단하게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이제 누구든지 any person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누구든지 체포 또는 구속을 받을 때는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 여기서의 변호권이라면 실질적인 변호권이어야 한다. 그 책에만 써 있는 문자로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것이 되어야 된다 라고 되어 있죠. 체포 또는 구속을 당한 때.
그래서 구속 여부를 떠나서 누구든지로 돼 있으니까 피내사자에 대해서도 당연히 인정된다라고 보여지고, 형이 확정된 수용자는 어떠냐? 이론상으로는 논란이 있지만 수 확정됐기 때문에 수용자에게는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 그럼 재심할 경우는 어떠냐? 그러면 학설의 논란이 있지만 재심할 경우에는 재심 개시 결정이 되면 어떤가, 뭐 그런 논란은 있지만 명확한 뭐 그런 것은 아닌 것으로 보이고, 수형자, 형이 확정된 사람에게 대해서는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헌재도 아마 그런 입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국선 변호인을 음, 사소한 죄로 입건이 되기만 하면 국선 변호인을 선임해야 되느냐? 요건이 있겠죠. 모든 범죄자에 대해서 참 국가가 국선 변호인을 국민의 세금, taxpayers money로 어, 부담한다는 것은 뭐 피해자의 인권도 중요한데 잘못한 피의자에 대해서만 권리를 보장해 준다는 것은 또 적절하지 않은, 또 국가 예산상의 문제도 있고 하니까 그렇습니다. 그 변호인과의 접견 교통권은 이게 자유롭게 인정돼야 되고 또 비밀이 유지돼야 된다. 옛날에 헌재 결정에는 그 어떤 이유로도 제한할 수 없고 쭉쭉쭉 나왔는데 제가 그러한 헌재 결정은 참으로 참 오버한 것이다. Going too far라고 하죠. 너무, 너무 나간 것이다. 이것은 적절한 설시가 아니고 비밀이 유지돼야 된다. 헌재는 도망가는 나중에는 그것은 그러한 설시는 비밀이 유지되는 것이어야 한다. 이런 것으로 살짝 도망가는 그런 설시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변호인 접견실에 구치소장이 씨씨티비를 설치해서 이렇게 멀리서 관찰하는 것, 그거야 뭐 위헌이라고 보기는 어렵지 않겠습니까? 또 멀리서 관찰하는 것, 비밀이 보장돼야 된다는 것이지 씨씨티비로 멀리서 관찰을 하고 뭐 채증을 하기, 질서 유지를 위해서 그런 조치가 필요할 수도 있겠다. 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변호인을 특정 시간에 일요일 날 두 시에 만나게 해주세요 라고 하면 그런 것은 조금 인정되기 어렵겠죠. 예, 그렇지 않겠습니까? 뭐, 어, 뭐, 밤 열두 시에 변호인을 만나게 해주세요 라고 하면 그거를 인정하기는 좀 어렵겠죠. 그렇습니다. 이제 서신의 비밀 보장, 서신의 비밀 보장. 그래서 최근에도 헌재 결정이 몇 개 나왔는데 그 전에 나온 것하고 뭐 조금 내용이 다른 것도 이렇게 해서 제가 명확하게 이해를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조금 제가 이해 안 되는 부분도 있고 해서. 하지만 그 미결 수용자의 서신 같은 경우에는 변호인과의 서신은 비밀이 보장돼야 된다 하는 것은 이제 우리나라의 확고한 태도고, 우리 헌재가 변호인이 되려는 자, 되려는 자의 권리도 헌법상 기본권으로 보호되어야 된다. 뭐 이런 설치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기평등의 원칙, 뭐 교과서에 나온 내용으로 무기평등의 원칙이 보장되려면 변호인의 기록 열람 등사가 제대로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열람 등사가 빨리 되지 않아서 그 실무상으로 뭐, 뭐 그래는 책에는 공자님 말씀처럼 써 있는데 실무상으로는 아, 이게 실무상으로 잘 안 됩니다. 이 업무, 사실상 업무가 밀렸다고 해서 그러는데 참 쉽지 않은 일이고, 조사를 받을 때 변호인이 옆에서 그 심리적 안정을 주고 법률적 조언을 주고 하기 위해서 옆에 앉아서 참여권이 보장되는데, 어, 조사하는 사람들이 당신 뒤에 가서 앉으시오 라고 하는 후방 착석 요구를 하는 경우에 그런 것은 헌법 위반이다. 이제 권력적 사실 행위라고 하죠. 그런 행정법 공부하면 나오는데 그런 것은 위헌이다 라는 그런 헌재 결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가 뭐 절대적으로 보장되면 좋지만 그것도 헌법 삼십칠 조 이 항의 국가안전보장 질서 유지 또는 공공복리를 위해서 필요한 경우에는 제한할 수 있는 거니까 그렇게 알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음, 고문을 받지 않을 권리, 그게 뭐 공자님 말씀이죠. 뭐 현대 문명국가에서 고문을 받을 권리, 고문을 수인해야 할 의무가 있다. 뭐 이런 내용을 적어놓은 문명국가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없겠죠. 묵비권이 있다. 묵비권, 진술 거부권, 어, 그것은 이제 말씀드린 self incrimination이니까 진술 거부권이 있다. 그걸 말씀드렸고, 마취 분석, 어, 마약으로 사람을 취하게 해서 정신없는 상태에서 진술을 듣는 것, 그거는 그 자체로서 위헌으로 봐야 될 것이고, 거짓말 탐지기는 당사자가 동의하는 경우에 사용하기는 하지만 거짓말 탐지기의 정확도가 뭐 칠십, 팔십 퍼센트다 라고 한다면 이십, 삼십 퍼센트는 틀리는 것이기 때문에 거짓말 탐지기에 앉아서 호흡이나 맥박이나 이런 것의 변동을 보고 거짓말을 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추궁할 수는 있겠지만, 거짓말 탐지기 영화에서 보면은 또 그것을 또 빠져나가는 훈련을 받는 요원들의 모습 같은 것도 영화에서는 또 보이는 걸 보니까 거짓말 탐지기의 정확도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이 되지 않는다면 거짓말 탐지기의 증거 능력을 에, 인정하기는 어렵겠죠. 법원에서도 인정하지 않고 있는 것이고, 제가 초임 때는 가끔 썼는데 그 이후로는 거짓말 탐지기 결과가 수사에 오히려 어, 반대되는 결과가 나오는 일이 많아서 거짓말 탐지기 저는 사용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진술 거부권 같은 것을 고지하지 않으면 증거 능력이 부정돼야 된다 이렇게 되는데, 그것이 위법 수집하기 때문에 그러느냐, 절차가 위배됐기 때문이냐, 뭐 논란은 많지만 증거 능력이 부정돼야 된다라는 결론에는 이론이 없는 것이고, 어, 그다음에 독수 독과의 원칙이라고 형소법에 상세하게 나오는 Fruit of Poisonous Tree라고 해서 독수의 독이 있는 나무에서 나온 독과, 이제 과일은 쓸 수 없다. 그런 이론이 있습니다. 그리고 음주 측정을 하는 것, 음주 측, 아까 소변을 제출, 마약 사범에 있어서 소변을 제출하는 것, 뭐 그건 합헌이다 이렇게 결정이 났는데, 어, 호흡을 측, 측정하는 것, 이것이 또 진술거부권을 침해하는 것이냐. 진술거부권 침해하는 건 말이 아니니까, 사상이나 내용을 진술하는 것이 아니니까 진술거부권을 침해하는 것이라고 보기 어렵고, 그럼 이것은 영장주의에 반하느냐? 영장주의에 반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잘, 이게 합헌이냐 위헌이냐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 가만히 잘 생각해서 현재 시행되고 있으면 위헌이라고 보기 어렵겠죠. 위헌이라고 보기 어렵겠죠. 왜냐하면 위, 아, 위헌이면 뭐 정지해야 되겠죠. 중지를 해야 되니까. 그렇죠? 어, 양심의 자유 파트에 가면은 사상전향제라고 해서 국가보안법이나 집시법 위반된 사람들이 출소, 가출소를 할 때, 가석방 될 때, 에, 대한민국의 법질서를 잘 지키겠습니다라고 하는 준법서약제를, 준법서약서를 써야 됐습니다. 반성문 같은 걸 쓰고 나오는데 그 조항이, 에? 그 조항이 그렇게 쓰도록 하는 것이 위헌이다라는 헌법 재판이 있었습니다. 그, 그것은 위헌이 아니다라고 결정이 났는데 뭐 양심의 자유를 침해한다라는 이유로 그게 폐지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폐지됐다라는 공문을 교수님 두 분한테, 성낙현 선생님하고 정용수 선생님 두 분한테 드려가지고 그분 교과서를 읽어보면 거기에 몇 년도에 폐지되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정종섭 선생 최근에 책을 보니까 그 부분은 빠지고 판례만 소개해 놨는데, 사상전향제 그 준법서약서를 쓰는 것이 폐지됐습니다. 지금 쓰지, 그러니까 지금 적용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어떤 학원 강사 동영상을 보니까 상당히 시간을 들여서 그 부분을 강의하고 있던데 그 제도는 이제 대한민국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제 제도의 변경을 알고 나면 지금 시행되고 하는 것에 문제가 더 있는 것이지 이미 화석화되어 버린, 그죠? 연역적 의미밖에 없는 것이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좋겠고, 어, 준법서약제 같은 것은 이제 공부를 하는데 논리로서는 이제 공부를 해볼 만한 그런 내용입니다. 하지만 준법서약제는 폐지되었다. 대부분의 교과서에는 그런 언급이 되어 있지 않으니까 모르고 뭐 이미 사라진 제도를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그럴 필요는 없다 생각이 듭니다. 체포, 구속, 적부심. 적부심이라는 것이 에, 말씀드렸죠. 군정에서 군정법령 백칠십육 호로 우리나라의 영장주의 구속적부심 같은 게 들어왔다가 제헌헌법부터 쭉 있었는데 유신헌법 당시에 없어졌다가 그 오공화국 팔십 년도 헌법에는 법률 유보, 법률에 따라서 인정된다고 법률 보고 있었고, 이번 팔십칠 년 헌법에는 어, 이게 전면적으로 유지돼서 어, 체포, 구속적부심. 그래서 그 이전에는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피의자에게는 구속적부심, 피고인에게는 보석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는데 지금은 기소전 보석도 있고 또 뭐 체포, 구속적부심에 체포가 붙었기 때문에 체포 구속적부심이라고 있는데 체포라는 거는 사십팔 시간 정도밖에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좀 실용성은 떨어지는 게 아니냐. 하지만 또 불법한 또는 부당한 체포로 인한 적부심사를 받아보고 싶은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의미는 있겠지만 실무상으로는 많이 사용되고 있지는 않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서 또 문제가 됐던 것이 전격 기소죠. 전격 기소. 음, 네, 구속적 부심이 청구된 상태에서 검사가 기록이 가버렸지만 공소장 일본주의니까 전격적으로 기소를 해버리면 피의자가 피고인으로 돼버리고, 그렇기 때문에 법원은 구속적 부심을 기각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 그 다음에 헌, 헌법 불합치 결정이 내렸고, 그래서 형사소송법이 개정됨으로 인해서 검사가 구속적 부심사가 들어온 상태에서 검사가 기소를 한다 하더라도 구속적 부심에서 심사를 해서 석방 결정을 할 수도 있는, 그래서 구속적 부심사가 들어오면 검사는 기각하심이 상당함, 그죠? 이렇게 쓰고, 보석의 경우에는 불허하심이 상당함 이렇게 쓰고, 석방시켜줘도 되겠다라고 생각하면 적의 처리하심이 상당함 이렇게 쓰고, 도저히 나가면 안 되겠다고 하면 길게 쓰고, 절대로 안 되겠다고 하면 직접 들어가서 의견을 개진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는 것은 무죄 추정권이라고 주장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말씀드렸고, 음, 무죄 추정의 원칙에 따라서 지방자치단체장이 뭐 징역형을 선고받은 경우에, 어? 그런 경우에 무조건, 무조건 부단체, 부단체장으로 하여금 직무를 대행하게 하는 것은 그건 또 위헌이다, 그런 결론이 있는데, 구속돼 버리면 어떡하느냐. 구속돼 버리면 어쩔 수 없고, 구속되면은 할 수 없으니까 부단체장이 대행하는 게 맞겠죠. 우리나라 헌재는 무죄 추정의 원칙에서 도출되어서 불, 무죄 추정의 원칙으로부터 불구속 수사와 불구속 재판의 원칙이 도출된다라는 그런 설시를 계속 하고 있는데, 저는 그것 중에 무죄 추정의 원칙과 불구속 수사라는 것은 차원이 다른 문제다. 그래서 저는 다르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조금 입장이 다른데, 그리고 형법 오십칠 조 제일 항에 제가 말하면 옛날에는 백삼십삼 일 미결, 미통이 있다. 미통이 있다고 하면 오 일씩 끊어서 하다가, 그래서 어, 그 다음에는 어떤 양반이 일부만 산입하는 것은 무죄 추정의 원칙과 적법 절차 원칙에 반한다, 뭐 이런 헌법소원을 내가지고 그 다음에 그것이 위헌 결정이 났습니다. 그래서 어, 미결통사는 전부 다 들어가도록 돼 있고, 그 다음에 마약류 수용자, 마약, 마약 사범은 또 조금 질이 다르니까 그런 사람에 대해서는 다른 수용자와 접촉을 차단한다거나 개호를 엄격하게 하는 것, 그런 것은 또 필요하다고 보여서 그런 것은 헌재가 위헌이 아니다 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죄 추정의 원칙과 관련해서 피의사실 공표죄, 형법 백이십육 조가 가끔 논의되기도 하는데, 조사하는 도중에는 무죄 추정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피의사실을 공소 제기 전에 이렇게 공표해버리면은 수사기관 종사자가 처벌을 받죠. 맞습니다. 근데 외국에는 피의사실 공표죄라는 게 없습니다. 우리나라가 일본 형법 간을 보고 만들었는데 일본이나 독일, 프랑스에는 없고 미국에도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미국에는 주가 오십 개 주나 되니까 정확히는 모르지만 미국에도 제가 찾은 자료에는 피의사실 공표죄라는 것이 형법전에 규정되어 있는 나라를 아직까지 제가 찾아보지는 못했습니다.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죄 추정의 원칙에 따라서 in dubio pro reo라고 해서 의심스러울 때는 피고인의 이익으로 라고 해야 되고 입증 책임은 소추관에게 있다, 검사에게 있다 라는 이런 내용 말을 많이 하죠. 그래서 어, 피고인의 변명이 석연치 않거나 모순되거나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어, 입증 책임은 검사에게 있기 때문에 합리적인 의심에 침묵을 명할 정도의 beyond reasonable doubt, 그죠? 합리적인 의심에 침묵을 명할 정도의 입증을 검사가 못하면 무죄를 선고해야 된다. 그렇죠? 그러니까 자백의 증거 능력과 증명력에 대해서는 자백 보강 법칙이 있고, 그죠? 자백을 했다 하더라도 보강 법칙이, 보강 증거가 없으면 유죄를 선고하면 안 되겠죠. 그러면 신속한 재판, 공개 재판이 있는데 speedy trial이라는 좋은 말이지만 실무에서는 상당히 문제점이 있다. 수사권 조정으로 인해서 수사기간도 늘어나고 있고 판사들은 선거사범 같은 거 제대로 판단도 안 하고 워라벨 같은 분위기에 따라서 신속한 재판이 되지 않고 헌법소원 같은 것도 빨리 되는 것을 몇 개를 제외하고는 거의 육 개월, 일 년 이상 가니까 이 신속한 권리구제에는 문제가 있다라는 그런 실무상 문제가 있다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공개재판을 받을 권리가 있다. 공개재판, 아, 이게 공개재판에서 말하는 것이 진실이라고 어, 판사들은 생각하고 그렇게 교과서에 써 있지만 실제로는 수사를 검찰 수사기관에서 조사를 받으면서 수십 번 만나서 얘기를 하고 오랜 기간 있으면서 라포가 형성돼서 사실은 이렇습니다. 그런데 법정에 가서는 이렇게는 진술 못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사람을 제가 많이 봤습니다. 왜냐하면 법정에서 말 잘못하면 테러를 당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딜레마인데 공개재판, 공개재판에서 말하는 것이 절대적 진리다 라고 하는 것은 실무상으로는, 실제로는, 실질적으로는 맞지 않는 면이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 구속과 관련해서는 구속 전 피의자 신문제도, 그죠? 구속 전 피의자 신문제도라는 것이 어, 도입되어서, 도입되어서 형사사법의 주도권이 거의 법원으로 넘어간 그런 것이고, 그 다음에 수형자 말씀드립니다. 수형자는 형이 확정된 사람, 수용자는 미결 수용자, 그 다음에 수형자, 그리고 사형 확정된 자, 그런 사람들을 수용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음, 미결인 사람은 구치소에 있고, 형이 확정된 사람은 교도소에 있습니다. 최근 대선 무슨 하는 걸 보니까 자꾸 감옥에 가야 된다 뭐 이런 말을 하는데, 감옥이라는 말은 지금 없죠. 일, 일본 시대에, 일제시대에 쓰던 말이죠. 감옥이라는, 취조를 한다. 취조를 하면 일본 말입니다. 예, 취조를 한다. 틀리기 때문에 조사를 한다, 수사를 한다, 이렇게 해야지. 그렇습니다. 수용자라든가 국립대학 공무원이라든가 이런 사람은 특별 권력 관계라고 해서 기본권이 더 제한되죠. 법률의 근거가 없더라도 그 법치주의에서, 법치주의 이론에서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국민의 대표인 의회에서 만든 법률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을, 그것이 없이도 기본권을 제한하는 이론으로 독일어, 독일에서 만들어진 것이 특별권력 관계라는 것이었고, 그것이 비판의 십자 포화를 맞다 보니까 그다음에 특별행정법 관계다라고 이렇게 됐다가 지금 기본권론이, 기본권 의식이 높아지고 기본권에 대한 주장이 강해지니까 특별행정법 관계 이론 이런 것들이 조금 많이 약화돼 있었습니다. 하지만 군대에 가 있다거나 구금시설에 있는 수용자라든가 뭐 공무원이라든가 이런 경우에는 조금 기본권이 일반 국민들, 일반 국민보다는 더 제약되는 그런 면이 있습니다. 제약되는 그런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헌재에서 나오기 전에 있었던 사건인데, 나올 때 있, 나오기 전에 헌재에 있을 때 사건이 왔다가 나, 나오고 난 다음에 결정이 된 사건인데, 그 씨씨티비로 어, 구치소장이 수용자의 거실에 씨씨티비를 설치해서 이렇게 개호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위헌이냐 합헌이냐 논란이 있길래, 그럼 밤새도록 그 교도관이 지켜볼 수가 없으니까 일정 부분에서는 그 씨씨티비로 녹화를 하거나 감시하는 것이 허용돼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말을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합헌 결정이 나긴 했습니다. 합헌 결정을 해서 우리나라 군대도, 군대의 경우에도 이제 병력을 줄이고 과학적 병기로, 그죠? 씨씨티비 같은 것으로 적진을 감시한다든가 하는 게 있으니까 사람의 눈으로, 육안으로 전부 다 감시할 수는 없고 씨씨티비 같은 것으로 하는 것도 일부 허용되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